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자인 열정 열정덩어리 이대영입니다. 이곳은 원래 주방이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던 형태의 주방이었는데 이곳을 대면형 주방으로 만들고 싶다고 고객님께서 요청을 하셨고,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해볼까 라고 고민을 조금 하다가, 사실 여기는 이 벽과 이 벽 사이 공간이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에요. 50평대에 비해서. 이 거실에서 보여지는 쪽으로 냉장고를 배치를 하고 이쪽으로 오븐하고 키 큰 장을 이렇게 배치를 하면서 꺾어서 아일랜드를 만드는 이런 식으로 저희가 대면형 주방을 만들어 봤어요. 냉장고가 이 옆으로 어디 공간에 서 있게 된다면 이것은 사실 대면형 주방에서는 조금 맞지가 않는 느낌이다. 왜냐하면 이 개방감이 전혀 다르거든요. 그래서 냉장고를 이렇게 전면 쪽으로 배치하는 것이 대면형 주방의 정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냉장고를 전면에 배치하면서 키치핏 냉장고로 구성을 하고, 이곳에는 이제 오븐을 배치를 했고요. 오븐 밑에도 이렇게 터치로 해서 간단한 수납 같은 것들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어요. 얘도 넣으면 자동으로 들어가는 댐퍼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lift-up door를 열면 이렇게 밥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밥솥을 꺼내서 밥 푸고 이렇게 해서 밀어넣고 다시 lift-up door 내리고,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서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한 주방이 되었어요. 전면에는 상부장이 없기 때문에 이 대리석과 이어지는 느낌으로 벽 판넬을 그대로 대리석을 올려서 구성을 했고요. 사실 이 정도 주방으로 저희가 나가려고 한다면 세라믹도 고민을 안 했던 건 아닌데, 어쨌든 금액적으로 압박이 좀 있다 보니까 세라믹 장판을 넣을 때 벽 판넬과 함께 이 정도 구성을 넣었을 때 금액 대비 이렇게 인조 대리석으로 넣게 된다면 한 200에서 300만 원 정도는 더 세이브할 수 있는 금액이거든요. 수납이 상부장도 빠졌고 해서 수납을 어떻게 하면 많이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 우리는 방법이 하나 있죠. 아일랜드를 앞뒤로 수납할 수 있게끔 만드는 거죠. 사실 이 아일랜드를 이렇게 일자로 폈다고 보면 이거는 굉장한 메타수의 주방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일랜드를 이쪽 앞에도 수납, 뒤쪽도 수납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요. 여기는 지금 후드가 없죠. 후드가 없는데 여기에 매립하는 downdraft 후드를 설치를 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역시 가성비로 저희가 접근을 했고요. 요거는 엘리카나 뭐 팔맥 이런 제품들보다는 훨씬 싼 클라슈타인 제품이에요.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 싸다 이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lift-up에서는 조금 가성비 있는 제품으로 인기가 요즘 많이 있는 제품이죠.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요리를 하면 바람이 빨아 들어가서 후드 역할을 하는 거고요. 얘를 또 끌 때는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 내려가서 평소에는 평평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겠죠.
사실 이 정도만 구성을 하셔도 금액대가 뭐 100만 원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훨씬 더 가성비 있고 디자인적으로도 하이엔드 주방 접근 방식이에요. 이쪽에 서랍 구성에는 저희가 다 블룸 레일을 썼어요. 블룸 레일을 또 따로 견적을 내보면 왜 이렇게 레일이 비싸? 라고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때 여러분께서 조금 더 생각을 해서 좋은 레일 중에는 가성비가 뭐가 있을까라고 본다면 사실 문주레일도 있어요. 그래서 문주레일이나 아니면 조금 더 투자한다면 블룸 레일 정도로 접근하시면 여러분께서는 그 누구에 못지않은 주방을 쓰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홈바 부분을 만든 곳인데요. 커피 머신도 놓고 이렇게 그릇 이쁘게 놓고 해서 쓰시는 공간이고, 위아래로 수납도 만들었고, 제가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터치해서 조명을 껐다 켰다 조절할 수 있는 제품으로 제가 조명을 넣었고요. 이 제품은 디밍이 또 되는 제품이에요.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해서 제가 이번에 적용을 한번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꾹 누르면 조명이 어두워지기도 하고, 꾹 누르면 다시 밝아지기도 하고, 이렇게 디밍을 해가면서 쓰신다면 조금 더 분위기 있는 집을 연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식탁 위에 등을 보시면 요거는 많이들 쓰시긴 하는 건데, 여기다가 원래 할로겐을 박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렇게 되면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고, 그렇다고 내려오는 식탁 등을 달자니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 라인 조명하고 조명 빛이 싸워요. 그래서 그것도 이쁘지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요게 딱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구성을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구성을 하고 나니까 훨씬 주방에서 바라봤을 때 또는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 분위기가 굉장히 조화롭죠. 여기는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는 공간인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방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을 배치하고 침대 헤드를 제가 만들었어요. 여기는 지금 보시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침대가. 그래서 기존에 나오는 침대 헤드보다 제가 다 계산을 해서 조금 높게 만들어 봤고요. 간접 조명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도 만들고, 그리고 독서등도 이런 식으로 넣어서 고객님께서 밤에 개인적으로 핸드폰을 보신다거나 책을 읽으실 때 쓰실 수 있게끔 양쪽으로 각각 다 컨트롤이 되게끔 배치를 했고요. 여기도 커튼 간접 당연히 넣고 붙박이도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서 아늑한 침대 공간 그리고 안방 공간 이렇게 구성을 해봤는데, 안방에서 제가 말씀드려야 될 게 하나가 뭐냐면, 그때 제가 보여드렸죠. 여기 공간은 제가 그레이 색깔로 굉장히 톤 다운된 느낌으로 구성을 하였는데, 이 문은 안방문하고 같이 쓰는 문이잖아요. 그래서 방 안쪽에서 봤을 때는 크림톤으로 필름 작업을 해서 톤을 각자에 맞춰서 필름 작업을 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손잡이도 블랙 색깔, 여기는 크림 색깔로 이런 식으로 각각 하는 게 중요하다. 사실 요거 하나 쓰면 나머지 한쪽은 버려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거는 아까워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디테일이 올라가겠죠. 여기도 3인치 매입과 그리고 TV 반매립 박스, 실링팬 뭐 여러가지 여러분들께서 자주 보시는, 제가 자주 하는 구성들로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께서 TV를 반매립을 하면 뭐 셋톱박스도 숨기고 와이파이 기계도 숨기고 여러 가지를 다 TV 뒤로 숨기고 싶다고 하시잖아요. 근데 고객님께서는 플스도 여기 같이 써야 되는데 맨날 꽂았다 뺐다가 힘들다라고 하셔서 제가 TV 밑쪽으로 이렇게 작은 수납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플스랑 이런 게임팩 같은 것도 보관하면서 여기서 HDMI 선도 제가 이렇게 해서 이 TV까지 바로 꽂을 수 있게끔 연결을 해놨거든요. 그리고 TV 반매립된 공간에도 당연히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숨어져 있고요. 이 공간이 조금 더 재밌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매지라인만 가서 단조롭게 가는 것보다는 물론 깔끔은 하겠지만 제가 약간 이렇게 매지라인을 중간중간 주면서 저 복도 끝까지 충분히 재밌는 공간을 연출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도 낼 수 있었던 공간이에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날개벽이 철거가 안 되기 때문에 이 날개벽 공간을 활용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여기는 이렇게 수납장을 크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청소기를 제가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고요. 큰 공간을 만들어서 큰 청소기도 넣고, 이쪽에는 로봇 청소기를 넣으면서 제가 밑에 쪽에는 이렇게 조금 띄운 공사를 해서 로봇 청소기가 자기 혼자 왔다 갔다 하면서 충전도 바로바로 될 수 있게끔 구성을 하면서 이 안쪽에는 또 로봇 청소기 공간까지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는 전동 커튼을 제가 한번 적용을 시켰는데 전기를 먼저 안쪽으로 뽑아놔야 되겠죠. 그래서 콘센트 같은 것들을 여러분께서 전동 커튼을 하고 싶다라고 마음 먹었다면 이쪽으로 전동 커튼을 할 거니까 콘센트 뽑아주세요 사장님 하고 꼭 얘기를 해주셔야 되세요. 얘는 이렇게 제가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커튼이 자동으로 열리면서 이렇게 고급지죠. 사실 이게 금액 차이가 뭐 일반 커튼하고 뭐 30만원, 20만원, 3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뭔가 있어 보이는 효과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께서도 꼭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앞발코니 공간인데요. 남편 고객님께서 자기만의 공간이 꼭 필요하다, 나는 혼자서 이렇게 차도 한잔 마시고 맥주도 한잔 마실 공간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셔서 제가 앞발코니 쪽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냉장고를 기존에 쓰시던 게 있어가지고 굳이 버리지 말자, 여기다가 넣어보자 라고 구성을 제가 한번 만들어 봤고요. 여기서 지금은 이제 블라인드가 이제 낮에 쳐져 있는데 이렇게 앉아서 여기서 맥주 한잔 마시면 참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 전자레인지도 갖다 놓으시고 부럽네요. 저도 이런 공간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세 편에 나눠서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영상을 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하이엔드인 제품들도 있고, 그리고 하이엔드가 아니지만 굉장히 디테일 있게 구성을 짜서 들어가는 부분들도 있고, 충분히 그런 효과를 낼 수 있게, 그런 느낌을 낼 수 있게 구현이 가능하다라는 점들을 여러분들께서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인테리어라는 거는 너무나 많은 요소들이 있고 너무나 많은 구성들이 있기 때문에 고민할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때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해보고 싶은 것들 있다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 저와 함께 고민하시면 제가 빠른 해결 답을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